조원철 법제처장은 국회 법제사법위 법제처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 송석준 의원이 기소된 범죄자가 대통령이 된 건 역사에 없다고 지적하자 이재명이 범죄를 저질렀단 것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반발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재명이 모두 무죄란 말이냐는 질문에 그렇다며 대장동 사건의 경우 제가 변호인단을 했기 때문에 잘 안다면서 검찰권 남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재명 변호인을 하면서 수임료를 얼마를 받았냐는 질문에 프라이버시라며 밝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 조원철은 즉각 사퇴해야 하고 아마 버티면 버틸수록 여론이 악화되고 결국은 사퇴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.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.